안녕하세요, 이거비버입니다. 세븐나이츠 투 모바일이 십일월 십팔일 출시가 확정되었습니다. 저도 부랴부랴 사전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세븐나이츠 투는 기존 수집형 모바일 알피지 세븐나이츠를 엠엠오알피지화한 게임이라고 합니다. 기존 세븐나이츠와 마찬가지로 세븐나이츠 투 또한 넥서스에서 개발하고 넷마블에서 유통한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게임일지 영상을 보시며 하나하나 확인하러 가보시죠. 세븐나이츠 투는 세븐나이츠의 스토리를 이어 강림의 날로부터 이십 년 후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용병 단장이 된 아일린, 그리고 악의 무리와 함께 나타난 세인. 세인과 치열한 전투 끝에 아일린은 자신의 딸 렌에게 최후의 세븐나이츠인 루디를 찾으라고 합니다. 방치형 오픈 필드 게임인 만큼 광활한 맵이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처음 게임 시작은 테라 왕국이라는 곳이며 라니아와 스파이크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다는 던전으로 보이는 얼음성, 레이첼의 숨결이 느껴지는 대사막, 그리고 카린을 섬기는 카르니아와 환상숲 등 여러 맵이 존재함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재밌는 것은 맵과 캐릭터가 연결되어 소개되는 것으로 보아 각 맵과 캐릭터의 연관성이 무엇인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엠엠오알피지라면 빠질 수 없는 보스 레이드. 세븐나이츠 투에서도 어김없이 레이드가 존재하는데요. 세븐나이츠 공개 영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여러 보스가 존재하며 유저들과 파티를 맺어 단순히 보스를 때려잡는 것이 아니라 보스의 공격 패턴을 피하면서 레이드를 클리어하는 게 핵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캐릭터마다 궁극기와 제압기가 존재하여 보스 공략에 더욱 재미를 추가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파티의 경우 사 인에서 최대 팔 인까지 가능하다고 하니 캐릭터별 조합도 중요할 것 같네요. 보스를 지하동굴, 해적선 등에서 사냥하는 모습과 일반 필드에서 사냥하는 모습이 있어 던전 보스와 필드 보스 두 가지로 나뉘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당연하지만 보스는 각종 세트 아이템을 드랍하네요. 세븐나이츠 투에 공개된 영상 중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시네마틱 플레이 영상이었습니다. 실제 플레이와 시네마틱한 연출이 어우러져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 굉장히 노력한 것 같고요. 또한 콘솔 게임 스타일의 느낌도 났습니다. 다양한 스킬 이펙트는 화려하여 액션이 확실히 강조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 플레이 영상이라고 하니 이대로만 나와준다면 스토리를 진행 간에 반복적이고 지루한 사냥이 아닌 좀 더 눈에 즐거운 플레이를 가능하게 만들어주겠네요. 자, 이렇게 세븐나이츠 투. 네? 뭐라고요? 중요한 걸 빼먹은 거 아니냐고요? 아, 캐릭터 소개 제가 깜빡가 아니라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보신 캐릭터의 개수는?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영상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세븐나이츠 투는 쓰리디 엠엠오알피지인데요. 캐릭터 개수가 엄청났습니다. 현재 세븐나이츠에 속한 델론즈, 알린, 레이첼, 루디, 스파이크를 제외하고 서른 개나 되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물론 서른다섯 개를 모두 처음부터 플레이할 수 있을지도 의문입니다. 어쨌든 캐릭터 서른다섯 개를 일일이 다 리뷰하면 여러분은 잠에 들 거예요. 잘 자요. <clears throat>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순차적으로 캐릭터 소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븐나이츠 투 모바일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세븐나이츠가 워낙 유명하고 장수한 모바일 게임으로서 그 뒷이야기를 그리는 세븐나이츠 투 또한 장수할 수 있을지 과연 어떤 게임일지 기대되네요. 이상 이거비버였습니다.